네, 안녕하세요. 축구아나 아나운서 최형진입니다. 자, 토트넘의 손흥민 선수가 노리치 시티와의 마지막 한 경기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무승부만 거둬도 챔피언스리그 티켓을 획득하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의 부담도 조금은 줄어들게 됐는데요. 자, 원래 목표였던 챔스와 더불어서 득점왕 그리고 올해의 선수 가능성까지 점쳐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최근 아홉 경기에서 열 골을 폭발시키면서 득점왕 이야기는 본인이 스스로 조금 멀리했는데요. 자, 손흥민 선수는 인터뷰에서 득점왕은 모두의 꿈이지만 다음 시즌에 팀이 챔피언스 리그에 진출하는 게 더 중요하다. 챔피언스 리그에서 뛰고 싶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득점 선두 살라가 사우스햄튼전에서 출전하지 않으면서 여전히 여전히 한 골 차이입니다. 아시아 최초 득점왕 가능성이 충분한 상황인데요. 챔스 진출권 그리고 득점왕까지 달성한다면 그 다음에는 프리미어리그 올해의 선수상도 노려볼만 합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현재 후보에 오른 선수는 여덟 명인데요. 이 중에 누가 가장 유력하냐? 자, 이 중에서 손흥민 선수와 살라 그리고 데브라이너 중 한 명이 유력한 상황입니다. 자, 올해의 선수는 오늘 마감된 팬투표 십 퍼센트에 각 팀 주장과 전문가 패널의 투표로 결정이 되는데요. 투표권을 가졌던 레전드 게리 네빌은 손흥민 선수를 적극적으로 지지했습니다. 자, 게리 네빌은 스카이스포츠에 출연해서 살라와 득점 한 골 차이다. 팀을 위해 뛰는 선수고 시즌 말 토트넘을 위해서 대단한 일을 해내고 있다. 개인적으로 손흥민이 전 세계 어느 팀에서나 뛸 수 있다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자, 그리고요. 올해의 선수 또 올해의 팀을 예상하면서 지금 보시면 손흥민 선수를 올해의 선수상에 올려놨습니다. 올해 선수를 수상할 자격이 충분하다고 주장을 했는데요. 자, 프리미어리그 최종전을 남겨두고 스물한 골로 스물두 골인 살라와는 단 한 골 차이입니다. 한 골이에요. 득점포를 가동해서 챔스 진출권과 득점왕 그리고 더 나아가서 올해의 선수상까지 세 마리의 토끼를 잡을 수 있을지 마지막 노리치 시티와의 경기에 귀추가 주목됩니다. 지금까지 축구아나 최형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